여친을 위한 완벽한 선물 세트, 여자친구를 위한 특별한 선물 추천 리스트. 스타일과 기능의 황금 비율, 바로 타이맥스입니다. 세련된 시계를 원하시나요? 실버 컬러로 어떤 스타일에도 완벽하게 연출되며 다양한 기능을 가진 시계를 찾고 계셨다면 고민은 끝났습니다. 타이맥스 T 팔십 스테인리스 스틸 전자시계가 여러분의 기대를 충족시켜 드립니다. 크로노그래프, 알람, 스톱워치까지 갖춘 이 시계는 놀라운 실용성을 자랑하며 실버의 깔끔한 디자인은 어떤 룩에도 찰떡궁합입니다. 남녀 모두에게 어울리는 이 시계는 패션과 실용성 모두에서 만족을 드립니다. 사용자들은 그 다기능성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 덕분에 일상을 한층 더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주었다고 극찬합니다. 타이맥스 T 팔십으로 트렌드를 선도하세요. 세상의 끝까지도 책임질 든든한 파트너를 찾고 계신가요? 일반 시계는 물과 충격에 약해서 걱정이시죠. 게다가 배터리가 부족하면 정말 난감할 때가 많습니다. 바로 여기 타이맥스 익스페디션 노스 필드워치를 소개합니다. 십기압 방수와 스크래치 방지 사파이어 글라스로 확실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더 놀라운 건 태양광 충전 기능 덕에 언제 어디서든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어 중간에 멈출 염려가 없다는 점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시계의 강력한 내구성과 태양광 충전의 매력이 기대 이상이라고 찬사를 보냅니다. 하루 종일 액티브하게 활동하면서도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것은 정말 큰 장점입니다. 지금 타이맥스 익스페디션 노스 필드워치와 함께 어디서나 모험을 시작해보세요. 특별한 날에는 특별함이 필요하죠. 롤라로즈의 고급스러움을 경험해보세요. 선물 고민과 예산 걱정은 이제 그만. 롤라로즈 Ms Lola 말라카이트 텍스처드 세트 엘알 이천백삼십육 티지드는 독특한 말라카이트 텍스처와 두 가지 스트랩 옵션으로 선물 선택을 고민하는 고객님께 완벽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추석 이벤트로 십 퍼센트 할인 혜택도 놓칠 수 없어요. 특별한 날을 더 고급스럽고 의미 있게 만들어드릴 겁니다. 초록색 텍스처가 정말 눈에 띄며 선물로 받으면 기쁨이 두 배가 되죠. 로즈 골드와 가죽 스트랩의 절묘한 조화가 직장에서도 모임에서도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지금 바로 롤라로즈와 함께 감각적인 추석 선물을 준비해보세요.